자, 그래서 디자인 요소들은 뭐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시각, 청각, 촉각, 뭐 미각, 후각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미각이나 후각은 알앤디 측면에서 아, 이런 것도 돼. 뭐 이렇게 얘기할 때는 돼요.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껴놓고 거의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자극은 구십오 퍼센트가 시각이에요. 구십오 퍼센트가 시각이고, 그래서 인터페이스 디자인 할 때 시각 디자인을 주로 많이 해요. 그러나 그 시각 디자인이라고 해서 꼭 시각만 되는 건 아니고, 그 시각 디자인을 예로 들어서 우리가 그게 청각이나 촉각에도 적용될 수 있는 근본적인 그런 modality를 갖다가 초월하는 그런 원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원칙들을 갖다가 살펴보는 거, 그게 중요한 거고, 그런 효과를 갖다가 어떤 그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 어, 유용성, 사용성, 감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어떨까를 갖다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 수업 시간에는 시각적인 디자인 요소만 가지고 할 텐데, 사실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청각이나 촉각 같은 거예요. 청각이나 촉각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별로 많이 안 썼거든. 별로 많이 안 썼고, 물론 이제 최근 들어서 이 햅틱, 뭐 터치 이 얘기가 나오면서 많이 쓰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시각에 비해서는 별로 많이 안 썼어요. 별로 많이 안 썼는데, 우리 인지과학 이론에 따르면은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이 메모리 프로세서는 시각용 프로세서 따로 있는 거야. 청각 따로 있고 촉각 따로 있고, 이게 서로 섞이지 않고 그 분리된 리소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각은 지금 뭐 너무 많이 혹사시키고 있고, 청각이나 촉각은 나름대로 underutilize 되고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청각이나 촉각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만들 것이냐. 특히 더 좋은 거는 그런 청각이나 촉각을 시각과 어떻게 밸런싱을 맞춰줄 것이냐. 이런 측면으로 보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 현재까지 나와 있는 대부분의 인터페이스 디자인은 시각 디자인을 어, 베이스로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요소들이 있어요. 이건 시각도 마찬가지고 청각도 마찬가지고 촉각도 마찬가지. 기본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있어요. 시각이다. 그러면 색, 어떤 색깔이고 모양, 레이아웃, 어, 타이포그래피, 그래픽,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아이템들이죠. 청각이다. 그러면은 여기 청각의 크기, 데시벨, frequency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인 디자인 요소들이고, 촉각도 굉장히 비슷한 형태의 요소들이 있어요. 이게 얼마나 바이브레이션이 자주 오느냐, 얼마나 크게 오느냐, 어떤 간격을 가지고 오느냐, 이런 것들이 다 촉각에서의 중요한 디자인 요소들이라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첫 번째. 그래서 시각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색이 있고, 색에는 또 한 단계 더 내려가면 명도가 있고 채도가 있고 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디자인 백일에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레이아웃들이 있고 형태가 있고 타이포그래피가 있고 일반적인 그래프가 있고, 일반적인 그래프 말고 특히 컴퓨터에서 생각하고 있는 이러한 시각적인 요소를 우리가 윔프라고 그래요. WIMP 요소다. 그래서 더블유 아이 엠 피. 그래서 W는 윈도우의 약자고, I는 아이콘이고, M은 메뉴고, 포인터는 P고, 그래서 WIMP. 그래가지고 이런 기본적인 구성 요소라고 그래요. 이 네 가지를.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 디지털 시스템에서 화면상의 시각 디자인을 한다. 그럼 보통 이 네 가지를 한다고 그래요. 윈도우를 만들고, 아이콘을 만들고, 메뉴를 만들고, 포인터를 만들고. 그래서 이 윔프의 네 가지 요소들, 첫 번째가 윈도우, 여러분 잘 아는 창, 그 다음에 메뉴, 예, 어떤 구조로 어떻게 진행할 거냐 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메뉴들이 있고요. 아이콘에 대한 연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자면은 내가 얼마나 아이콘이라는 게 뭐냐면은 무엇인가 그 어떤 대상을 갖다가 작게 그리고 특징을 갖다가 굉장히 살려서 만든 그래픽한 표현 방법이거든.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 아이콘을 갖다가 어떻게 분류할 거냐 해가지고 얘네들이 얼마나 abstract하게 만들었냐, 또는 얼마나 실제 모습하고 비슷하게 만들었냐에 따라서 분류하기도 하고, 어떤 측면을 강조를 했냐, 예를 들어서 행동을 강조했냐, 보이는 걸 강조했냐, 아니면은 만들어내는 어떤 아웃풋을 강조했냐에 따라서 분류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이 무엇을 나타내느냐를 가지고 분류하기도 해요. 이게 굉장히 과거에 연구가 많이 됐던 거야. 요새는 그렇게 많이들 안 해. 이 연구는. 왜 많이 안 할까?
이미 나올 만한 아이콘들이 다 나와.
아우, 나, 나올 만한 아이콘들이 다 나와서 그것도 한 가지 방법, 이유이고, 또 하나는 예전에는 시스템이 리소스가 별로 없어서 뭐 하나 딱 선택해서 그것만 줘야 됐댔어요. 요새는 리소스가 차고 넘치잖아. 뭐 이거저거 선택해서 줄 게 아니라 다 주고 사람들 보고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게 해줘라. 그래서 충분히 그럴 만한 시스템 리소스가 되니까, 그래서 한 이십 년 전에 제일 popular한 research topic이 뭐였냐면 어떤 정보를 테이블로 보여줄까 그래프로 보여줄까 이거였대요. 또 어떤 아이콘을 갖다가 형태를 표현해 줄까 동작을 표현해 줄까 뭐 이런 연구들 많이 했었어요. 요새는 별로 안 해. 둘 다 표현해 주면 되거든. 다 표현해 주고 사람들 보고 자기 원하는 거 쓰라고 그러면 되니까. 그래서 이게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이 재미있는 research topic의 종류도 계속해서 변해가요. 포인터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연구가 돼서 어떤 포인터가 제일 사람들이 그 어떤 걸 지칭할 때 제일 좋나 하는 거에 대한 연구들도 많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기타 지유아이 구성 요소는 버튼 같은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라디오 버튼도 있고 무슨 버튼, 무슨 버튼, 무슨, 그래서 그 버튼들도 많고 dialog box들도 어떻게 디자인하느냐 제일 많아요. 이런 지유아이 요소들을 갖다가 원칙을 제일 잘 정리해 놓은 문헌은 뭘까? 어, 애플 가이드북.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가가지고 애플 가이드북 하나 도서관에서 빌려가지고 저 첫 장서부터 해서 끝장까지 딱 보면 다들 고개를 끄덕끄덕, 아, 그래서 이걸 이렇게 만들었구나. 예, 그 여러분들 그 앱 만들었을 때 안드로이드에 올려가지고 accept 되는 거하고 애플에 올려서 accept 되는 거하고 애플 쪽이 훨씬 어렵잖아. 어려운 이유가 뭐냐? 얘네들은 그 가이드라인을 갖다 딱 올려놓고 나서 그거 안 맞춰주면 안 등록시키거든. 그래서 이 맥용 그 앱스토어에 가면 다 굉장히 consistent 하다고. 그 이유들이 여기에 있는 지유아이 각각의 요소들에 대해서 아주 정밀하게 define을 해놓고 가이드라인을 줬어요. 사실은 가이드라인이 아니라 그냥 룰이야. 이거 안 맞추면은 우리는 안 올려준다거든. 그래서 뭐 좀 창피한 얘기죠. 우리 저 학교에서 만든 앱도 한 일곱 번 빠꾸 왔고 여덟 번째 올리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나름대로 얘네들이 그 사용자 경험에 미치는 영향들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애니메이션도 요새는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애니메이션들 가지고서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을 하고요.